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총사 기본정보편입니다. 질문이 많더라고요. 총사에 대해서 기본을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그런데 저도 이제 총사를 깊게 키워본 게 아니고 딱 이 정도까지만 키워봤어요. 아툰섭 나왔을 때 한 두 달 정도 달렸었거든요. 그때 이제 74까지만 딱 키우고 요즘은 또 안 하고 있는데 아임만 받고, 제가 알고 있는 것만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소과금 기준이고요. 나중에 70 넘어서 80 넘어서 이런 이야기는 모릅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만 전달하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것들. 먼저 이제 캐릭을 추천해달라고 하면요, 저는 항상 총사 아니면 암기를 추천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총사를 추천하는 이유가 총사 캐릭이 좋은 이유도 있는데 육성 과정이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총사가. 이게 무슨 말이냐? 스트레스가 없다는 말이. 압박감이 없어요. 어떤 압박이 있냐? 클래스마다 압박감이 하나씩은 있죠. 예를 들어서 요정을 생각을 해볼게요. 요정의 압박은 뭐죠? 사이아의 활이죠. 첫 번째 사이아의 활. 요정한테 사이아의 활은 선택이 아니고 필수니까. 두 번째는 스톰샷이죠. 사이아의 활 플러스 스톰샷. 이 압박감이 있습니다. 결론이 뭐죠? 다이아의 압박감 있죠. 다이아의 압박감. 그러니까 소과금이신 분들은 한 1000다이아, 1500다이아 이 정도 쓰시면 스톰샷이랑 사이아의 활 둘 다 해결을 하십니다. 그런데 무과금은 0부터 이거를 모으려면 이거 정말 엄청난 스트레스거든요. 한 달로 해결이 안 돼요. 그 다음에 다크엘프의 스트레스는 뭐죠? 다크엘프의 스트레스는 스킬이죠. 더블 브레이크, 팽, 드레스 이베이전까지 있잖아요. 그런데 더블은 이제 다이아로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팽은 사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파는 사람이 진짜 없어요. 이베이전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이베이전은 가끔 파시는 분들이 보이긴 해요. 팽을 뭘로 사냐 그러면 명예코인으로 산단 말이에요. 8만 개죠. 8만 개. 스트레스가 이제 명예코인, 팽을 다 명예코인으로 배워야 되기 때문에 8만 개를 모아야 된다는 압박감. 군주도 마찬가지로 스킬, 명예코인으로 배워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습니다. 마법사는 말할 필요도 없죠. 마법사 모든 게 스트레스지. 다이아의 명예코인에. 그렇다면 총사는 어떠냐? 스킬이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스킬이 쭉 있는데 이 세팅업만 이제 명예코인이에요. 근데 이 세팅업은 사냥에서 필수는 아니야. 최대 체력이 증가한다 이건데 이제 PVP에선 필수겠죠. 그런데 사냥에선 필수는 아니에요. 이 사냥 필수 스킬들은 다 그냥 상점에서 팝니다. 물론 이 이후에 스킬들은 저랑 무관한 스킬들이니까 이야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킬에 대한 스트레스가 전혀 없어요. 아, 기사를 빼먹었네요. 기사는 어떤 스트레스가 있죠? 근데 변신이죠, 변신. 변신, 무슨 변신? 아크 변신. 아크 변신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있고 없고가 꽤 크거든요.
거기다가 65 기준으로 이 컬렉션까지 근거리 데미지 플러스 1까지 있다 보니까 기사는 아크나이트를 빨리 뽑으면 캐릭이 엄청 좋아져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압박감 있죠. 암기도 마찬가지고. 잠깐 다른 이야기 하자면 이 아크나이트를 빨리 뽑기 위해서는 딱 이거밖에 없습니다. 시련 던전 맨날 돌고, 상점에서 이거 맨날 사고, 변신 제작 코인 상자 맨날 사고, 플러스로 모이는 명코 전부 혈맹 상점에서 변신 코인을 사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한 50일에서 60일 정도면 이제 50일 조금 덜 걸리나? 단순 계산으로 이벤트도 중간중간에 하면은 빠르면 4, 50일, 좀 느리면 60일 정도면 아크나이트를 만듭니다. 근데 이제 총사는 그런 압박감이 1도 없다는 거지. 총사도 물론 이거 좋습니다. 총사 아크 변신도. 그런데 기사의 아크나이트처럼 무조건적으로 빨리 해야 돼, 이 정도 압박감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스트레스가 1도 없는, 그냥 아덴만 모으면 스킬 다 배울 수 있는, 기본 스킬 다 배울 수 있는 총사를 매우 추천하는 편이에요. 그럼 스킬을 간단하게 확인을 해볼게요. 자, 그럼 총사 스킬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먼저 총사 스킬은 여기 마법상인에서 다 아덴으로 팔고 있습니다. 방금 말했듯이 부스트 아머는 이제 저도 아직 안 배웠는데 M통 늘려주는 거거든요. 저도 빨리 배워야 되는데 아마 한 6개월 뒤에 배우지 않을까. 지금은 안 하기 때문에 이 캐릭을. 스킬 하나하나 보면은 먼저 Fast Moving은 요정의 그거예요. Wind Walk 같이. 자세히 볼게요. 이동속도 25%, 공속 25%, 시전속도 25%. 마찬가지로 초읽기 빨고 쓰면은 초읽기 빨고 써서 2단 가속하는 거고요. 이제 Multi-shot, Double shot, Windmill shot 이렇게 있는데, multi-shot은 이제 내가 공격을 해서 이 주위를 다 범위 공격하는 거예요. 타격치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더블 샷은 이제 한 명한테 빠바박 꽂히는 거. 이제 요정의 트리플처럼. 그런데 이 스킬이 미친 게 뭐냐면 MP가 8밖에 안 들어요. 대신 정제석이 2개 들어갑니다. 이게 진짜 미친 거죠. MP가 8밖에 안 들어. 그리고 Windmill shot. Windmill shot은 이제 내 주위에 있는 몬스터를 한 번에 공격하는 거. 범위 공격. 그런데 이 세 개는 쿨이 같이 돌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자동 사냥할 때는 이거 더블 샷만 내리고 하겠죠. 쿨이 같이 돌기 때문에 세 개 이렇게 다 해도 하나만 쏴요. 쿨이 같이 돕니다. 볼게요.
쿨이 3개가 같이 돌죠. 그래서 실제로 사용은 거의 대부분 이것만 한다. 더블 샷. 그리고 mana change, 이건 요정의 소울 같은 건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이건 정제석만 들어가요. 요정은 피가 깎이잖아요. 그런데 총사는 정제석만 들어간다. 정제석 가격을 한번 봐볼까요? 정제석은 가격도 쌉니다. 이 정도밖에 안 합니다. 10,000개 사봤자 6,000원이에요. 그리고 더 미친 건 무게가 없습니다. 무게가 없다는 거. 그리고 스피드 마스터, 이거는 이제 이동속도만 진주 효과 3단 가속, 공격 속도는 아니고요. 이동 속도만. 그리고 토탈 아머는 방어구 7방, 마방 7 올려주는 거. 그리고 홀딩 포지션이 있는데 이거는요, 딱 쓰는 순간 이 움직이지 않으면요, 어딨지? 홀딩 포지션. 움직이지 않으면 명중이 20이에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쏘면은 명중이 20인데 움직이면은 명중이 플러스 9가 돼요. 좀 재밌죠? 솔직히 저는 사냥충이라 잘 모르겠는데 뭔가 PVP에서 사용을 하는 그런 거겠죠. 사람들이 말뚝딜로 싸울 때는 이렇게 홀딩 포지션을 딱 쓰고 싸우면은 웬만하면 더 말하려고 했는데 PVP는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싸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총사 스킬이었고요. 이걸 다 이제 아덴으로 배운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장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무기 먼저 확인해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핸드 캐논이 있고 라이플이 있습니다. 뭐가 다를까? 이거 먼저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대표적인 파템으로 둠블래스터와 트리스탄의 라이플 비교를 해보면요. 그런데 여기에는 지금 표시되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차이점이 있어요. 두 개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라이플이 공속이 4% 더 빠르고 사정거리가 플러스 1 더 깁니다. 핸드 캐논보다. 이거를 먼저 알고 계시고 비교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타격치를 보면 핸드 캐논이 기본 타격치가 좋죠. 그리고 여기에 관통 효과가 붙어 있습니다. 관통 효과, 이게 큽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라이플의 장점, 공속 4%, 그리고 사정거리가 플러스 1, 핸드 캐논의 장점, 관통 효과, 그리고 타격치가 높다. 이렇게 딱 구분, 장점만 놓고 구분하니까 사냥터가 조금 나눠지죠. 라이플은 어디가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입니다. 생각일 뿐이에요.
절대적인 정답은 될 수 없다는 거. 용계라던가 벗땅, 그신 이렇게 언데드를 녹이는 곳, 이렇게 미스릴 화살로 미스릴 탄환, 은탄환 이렇게 언데드 추뎀으로 몹을 녹이는 곳, 이런 곳은 거의 이제 언데드 추뎀으로 잡는 거니까 공속이 빠른 게 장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다가 사정거리가 플러스 1 더 길다 보니까 트리스탄의 라이플이 좀 더 좋겠죠. 그런데 예외가 되는 곳, 이제 라바 던전의 명법분항 그쪽은 언데드면서 손상몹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곳은 둠블래스터가 더 좋겠죠. 그러면 이제 둠블래스터는 어딜까요? 이제 핸드 캐논, 이건 이제 관통 효과 하나로 얘기가 끝나죠. 수던 4층을 생각할 수가 있어요. 하이네도 그렇고. 관통 효과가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손상 몬스터가 있단 말이에요. 거북이, 터틀 드래곤이나 뭐 시안이라던가 수던 4층에 이런 몬스터한테는 원거리 데미지가 전부 안 들어가요. 50% 정도 들어갑니다. 이 손상 몹한테는. 그런데 이 관통 효과가 있으면 100%, 타격치가 100% 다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이제 수던 몹은 체력도 조금 있는 편이죠. 그래서 타격치도 높고 관통 효과가 있는 이 핸드 캐논, 이 둠블래스터가 좋겠죠, 아무래도. 그럼 결론이 뭐냐? 둘 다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제 생각에는 게임을 하시다가 본인이 먹고 싶은 걸 먹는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먼저 나오는 거에 맞춰서 둠블이 나오냐 트리스탄의 라이플이 나오냐, 이 둘 중에 먼저 먹는 거에 맞춰서 사냥터를 정해서 사냥하는 게 어떤가. 그리고 둘 다 나오면 둘 다 갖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정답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보시다시피 지금 구 헌팅 라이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먹으면 다 질릅니다. 그래서 그냥 <laughs> 남은 게 이거밖에 없고요. 구 헌팅 라이플 이것도 쓸만해요. 이 구 헌팅 라이플도 제 생각엔 구활보다도 쓸만한 것 같은데, 구 헌팅 라이플도 몹 금방 잡습니다. 자, 그러면 방어구 확인해 볼게요. 방어구도 당연히 엠틱셋이 좋아요. 왜냐면 더블 샷 자체가 워낙 10상타 치는 스킬이기 때문에, 거기다 MP 소모가 8이죠. 엠틱셋이 좋고요. 엠틱셋 기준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투구는 당연히 엘름의 축복 껴야겠죠. 엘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방어구에 덱스까지 플러스 1이기 때문에, T 같은 경우엔 이제 빛나는 티셔츠 끼셔야겠죠. 이건 이제 출석 체크로 이렇게 주는 거 안전인첸 플러스 4까지 사용하다가 뭐 이벤트라던가 뭐 해서 플러스 5까지 노리시면 될 것 같고요. 신발은 강부나 강부 끼다가 이제 뭐 민부 먹으면 민부 끼셔도 되고, 장갑은 처음에는 활골무 사용하다가 나중에 사격장갑 제작해서 사용하고, 뭐 나중에 아주 나중에 open finger glove까지 생각하시면 좋겠죠. Open finger glove는 이거예요. 뭐 INT 1에 MP 회복도 있고 명중까지, 마법 명중까지. 각반은 당연히 강철 각반이죠. 강철 각반 제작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갑옷이랑 망토인데, 최종적으로 무소과금 기준으로, MTset 기준으로 신간의 로브랑 신망 아니면 은망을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이제 신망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이제 보망 끼시다가 뭐 신망 정도로 먹으면 바꾸시면 되고, 신롭은요, 신롭 전에는 하나가 더 있긴 있어요. 예전 같으면 이제 각인상작 해서 먹으라고 하겠는데 이제 그 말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 각상 캐는 거 자체가 워낙 효율이 없어. 그래서 지금 이제 신간의 로브를 먹는다 그러면은 오림으로 돌려서 먹으라는 말밖에 못 하겠어요, 저는. 신간 로브 전에는 조금 다이아를 모아서 이제 다크 포레스터에 가보, 여기는 아툰 서브라서 좀 비싼 편이에요. 이제 제가 원래 본 캐릭 이제 판도라 서브는 이거 거의 100다이아도 안 하거든요. 구섭 기준으로. 이런 거 다크 포레스터의 갑옷도 MP 회복이 플러스 5가 있습니다. 안전인첸 4고요. 4까지만 딱 발라서 쓰다가 뭐 나중에 신간의 로브로 바꾸셔도 되고, 아니면 방어구를 더 생각하신다면 뭐 요판을 끼셔도 되고, 뭐 방어구 이제 무소과금 기준이기 때문에 또 제 주제로는 이 정도밖에 추천을 못 드리겠고, 악세를 보면요, 당연히 이제 검기 푸기 끼셔야겠죠. 플러스 3 정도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벨트는 빛나는 정신의 벨트 하나면 충분합니다. 왜냐면 뭐 정제석 자체가 무게가 없고, 요정은 제가 이걸 추천하거든요. 요정은 저도 이거 다 벨트 이거 끼고 있는데, 테벨로 끼고 있는데, 이거 끼고 있는데, 총사는 꼭 이거 무게 보너스 이거 생각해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워낙 이 미스릴 탄환 자체도 가벼울 뿐더러 정제석도 무게가 없죠. 그래서 그냥 빗정 정도만 끼고 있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수호의 반지랑 심연의 반지까지 한 쌍 같이 갖고 있으면 좋습니다. 저는 팔아먹었는데 용계같이 방어구가 조금 필요한 곳에서는 수호의 반지 끼는 게 낫고, 뭐 몹을 조금 녹이는 곳, 개밭이라던가 이런 곳에서 할 때는 심연의 반지로 쌍을 껴서 MP 회복을 플러스 2 높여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반지는요, 그냥 지혜의 반지인데, 지혜의 반지가, 잠깐 지혜의 반지 이걸 설명을 좀 할게요. 지혜의 반지 그냥 영강 끼시면 돼요. 영강 끼시면은 MP 회복이 1입니다. 플러스 1 하면은 MP 회복이 2예요. 그런데 제가 지금 여기 플러스 2까지 해놨잖아요. 이건 그냥 어떻게 우연찮게 해서 이렇게 플러스 2 된 건데 2까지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0강 아니면 플러스 1 이 정도가 제일 적당합니다. 플러스 1이랑 플러스 2랑 M틱 똑같고요. 플러스 3 되면 M틱이 더 올라가긴 하는데 그럴 바엔 용반하는 게 낫죠. 플러스 3 만들 바에는. 왜냐면 플러스 3 두 개 만들어서 축 3 용반 만드는 게 낫죠. 뭔가 낭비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혜의 반지는 0 아니면 플러스 1 정도까지만. 그 문장은 이제 한 3수호의 문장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초보분들은 이제 악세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를 정말 잘해야 돼요. 처음엔 없는 거 끼고 계시다가 뭐 출석 체크랑 이벤트로 받는 거 그냥 발라서 3을 목표로 하시는 걸. 이제 가끔 댓글로 막 저한테 굉장히 안 좋은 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넌 뭐 무과금인데 캐릭마다 뭐 악세가 5악세가 왜 있냐고. 그냥 하다 보니까 됐는데요. 저는 게임을 한 2년 넘게, 저는 오픈부터 지금까지 했는데 그 정도는 하겠죠? 저는 겜창이니까, 린창이니까 오래 하다 보면은 다이아도 벌리고, 잠깐 이런 쓸데기 없는 얘기 왜 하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악세는 뭐 한 플러스 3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추가로 많이 하는 질문 2개. 녹화 매크로 어떻게 하나요? 물어보시는 분 많은데 이건 내가 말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 NC가 하지 말라니까. 하지 말라는 걸 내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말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저도 써봤어요. 근데 진짜 좋아요. 진짜 개 좋아요. 진짜로 미쳤어. 녹화 매크로를 쓰고 안 쓰고는 천지차입니다, 총사가. 그런데 저는 무서워서 못 써요. 쫄보라서. 진짜 쫄보라서. 저는 참고로 한 컴퓨터에 계정 2개도 못 틀어요. 진짜 쫄보라서. 예전에 압류를 한번 먹었거든요. 제가 계정 4개를 한 번에 돌리다가 3개가 날아가더라고. 그 이후로 절대로 한 컴퓨터에 2개 이상 못 틀어요. 근데 흔하게 틀죠. 근데 저는 쫄보라, 진짜 쫄보라. 그리고 저는 해외에서 게임을 하니, 일본에서 게임을 하니까 NC가 해외 IP한테는 조금 자비가 없어요. 일본 서버에서 한국 IP 이렇게 막 싹 잡듯이 한국 서버에서도 일본 서버에서 저도 계정 3개 트니까, 4개 트니까 3개 한 번에 날아간 것처럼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서 무서워서 저는 쫄보라 하지 말라는 건 안 합니다. 그리고 int 20 이야기가 많은데 int 20을 왜 하는 거냐면, 이제 int 20을 맞추면 이거 MP 소모양이 1 내려가요. 그래서 이게 MP가 7이 되죠. 그런데 제 생각에는 아직 이제 무소과금 입장에서 만스탯 찍기 전에는 MP20까지는 생각할 필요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이야기는 좀 더 나중에 한번 더 풀어서 영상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이랑 뭐 스탯 이야기는. 그럼 기본적인 총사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좋은 내용으로 정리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